요즘 뉴스를 보고 있자면 우리나라를 포함해서 세상 어느 곳도 제대로 혹은 제정신으로 돌아가는 곳은 거의 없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요, 온전히 제대로인 곳이 있습니다. 보통의 사람들은 잘 모르지만 하나님을 믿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너무나도 잘 아는 그곳, 그곳은 오직 한 곳, 어디예요? 하나님 나라, 천국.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혹은 천국에 대해서 어떻게 알고 계십니까? 천국 하면 와, 좋은 곳. 일단 막연하게 좋은 곳. 죽으면 가는 곳. 예. 그리고 슬픔과 아픔도 없는 곳. 뭐 어느 정도 이렇게 다들 천국에 대한 네, 다 생각이 있으실 텐데요. 안타까운 것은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잘못 알고 있고 또 잘못 알고 있는 분들이 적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잘못 가르치거나 잘못된 지식으로 전하는 곳도 사람도 너무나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나라 어떤 곳입니까? 우리가 어, 우리가 아는 그런 그냥 보편적으로 생각하는 하나님 나라 말고 성경에는 과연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어떻게 말씀하고 있는지 우리가 오늘은 좀 말씀을 찾아보면서 나눠보고자 합니다. 오늘은 너무나 많지만 다섯 곳만 한번 찾아볼 텐데요. 먼저 구약성경 이사야서입니다. 구약성경 이사야서 십일 장, 구약성경에 사라고 써있는 데 있어요. 사.
십구 장?
십일 장 사. 이사야 십일 장 일 절로 구 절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십일 장 일 절로 구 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그의 위에 여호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시리니.
그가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즐거움을 삼을 것이며 그의 눈에 보이는 대로 심판하지 아니하며 그의 귀에 들리는 대로 판단하지 아니하며
공의로 가난한 자를 심판하며 정직으로 세상에 겸손한 자를 판단할 것이며 그의 입의 막대기로 채장을 치며 그의 입술의 기운으로 악인을 죽일 것이며
공의로 그의 허리띠를 삼으며 성실로 그의 몸에 띠를 삼으리라.
그때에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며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어린 사자와 살찐 짐승이 함께 있어 어린아이에게 끌리며
암소와 곰이 함께 먹으며 그것들의 새끼가 함께 엎드리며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며
젖먹는 아이가 독사의 구멍에서 장난하며 젖된 어린아이가 독사의 굴에 손을 넣을 것이라.
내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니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임이니라. 아멘.
어, 이 말씀에서 우리가 읽었지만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며 라고 말씀에 나와요. 이 말씀을 읽으면서 혹시 드는 생각이 있었어요? 처음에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께서 동식물들을 다 만드시고 창조하시고 인간들을 만드신 후에 이 동물들이 먹을 것을 뭘로 주셨다고요? 뭘 먹게 하셨다고요? 풀은 풀. 창세기 일 장 삼십 절에 보면 분명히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옛날에 사자나 이런 맹수들은 지금의 그 맹수들은 도대체 뭘 먹었을까 생각이 드신다면 창세기 일 장 삼십 절을 보시면 분명히 풀은 풀을 먹을거리로 주겠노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부분이 분명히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보실 말씀은 이사야서 삼십오 장 이사야서 삼십오 장 일 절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삼십오 장 일 절로 십 절까지의 말씀. 광야와 메마른 땅이 기뻐하며 사막이 백합화같이 피워, 피어 즐거워하며
무성하게 피어 기쁜 노래로 즐거워하며 레바논의 영광과 갈멜과 사론의 아름다움을 얻을 것이라. 그것들이 여호와의 영광 곧 우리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리로다.
너희는 약한 손을 강하게 하며 떨리는 무릎을 굳게 하며
겁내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굳세어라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희 하나님이 오사 보복하시며 갚아주실 것이라. 하나님이 오사 너희를 구하시리라 하라.
그때에 맹인의 눈이 밝을 것이며 못 듣는 사람의 귀가 열릴 것이며
그때에 저는 자는 사슴같이 뛸 것이며 말 못하는 자의 혀는 노래하리니 이는 광야에서 물이 솟겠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임이라.
뜨거운 사막이 변하여 못이 될 것이며 메마른 땅이 변하여 원천이 될 것이며 승냥이 눕던 곳에 풀과 갈대와 부들이 날 것이며
거기에 대보가 있어 그 길을 거룩한 길이라 일컫는 바 되리니 깨끗하지 못한 자는 지나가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입은 자들을 위하여 있게 될 것이라. 우매한 행인은 그 길로 다니지 못할 것이며
거기에는 사자가 없고 사나운 짐승이 그리로 올라가지 아니하므로 그것을 만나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받은 자만 그리로 행할 것이며 속량함을 받은 자들이 돌아오되 노래하며 시온에 이르러 그들의 머리 위에 영영한 희락을 띠고 기쁨과 즐거움을 얻으리니 슬픔과 탄식이 사라지리로다.
여호와의
아멘.
아멘.
그 다음은 이사야서 육십오 장 십칠 절로 이십오 절입니다. 이사야서 육십오 장. 이사야 육십오 장 십칠 절로 이십오 절.
육십오 장 십칠 절로 이십오 절. 보라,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나니 이전 것은 기억되거나 마음에 생각나지 아니할 것이라.
너희는 내가 창조하는 것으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하며 즐거워할지니라. 보라, 내가 예루살렘을 즐거운 성으로 창조하며 그 백성을 기쁨으로 삼고
내가 예루살렘을 즐거워하며 나의 백성을 기뻐하리니 우는 소리와 부르짖는 소리가 그 가운데서 다시는 들리지 아니할 것이며
거기는 날수가 많지 못하여 죽는 어린이와 수완이 차지 못한 노인이 다시는 없을 것이라. 곧 백세에 죽는 자를 젊은이라 하겠고 백세가 못되어 죽는 자는 저주받은 자이리라.
그들이 가옥을 건축하고 그 안에 살겠고 포도나무를 심고 열매를 먹을 것이며
그들이 건축한 데에 타인이 살지 아니할 것이며 그들이 심은 것을 타인이 먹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 백성의 수완이 나무의 수완과 같겠고 내가 택한 자가 그 손으로 일한 것을 길이 누릴 것이며
그들의 수고가 헛되지 않겠고 그들이 생산한 것이 재난을 당하지 아니하리니 그들은 여호와의 복된 자의 자손이요 그들의 후손도 그들과 같을 것임이라.
그들이 부르기 전에 내가 응답하겠고 그들이 말을 마치기 전에 내가 들을 것이며
이리와 어린 양이 함께 먹을 것이며 사자가 소처럼 짚을 먹을 것이며 뱀은 흙을 양식으로 삼을 것이니 나의 성산에서는 해함도 없겠고 상함도 없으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아멘. 그리고 요한계시록 신약성경 맨 마지막에 있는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로 팔 절까지의 말씀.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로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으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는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러라.
보좌에 앉으신 이가 이르시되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되니 거룩하라 하시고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내가 생명수 샘물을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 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아멘.
아멘.
마지막으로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로 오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로 오십 절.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로 오십 절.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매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사느니라.
또 천국은 마치 바다에 치고 각종 물고기를 모는 그물과 같으니
그물에 가득하매 물가로 끌어내고 앉아서 좋은 것은 그릇에 담고 못된 것은 내버리느니라.
세상 끝에도 이러하리라. 천사들이 와서 의인 중에서 악인을 갈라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리라. 아멘. 말씀을 읽어보니까 어떻습니까? 하나님 나라는 어떠한 악도 존재할 수가 없는 곳입니다. 그리고 아픔과 슬픔도 없는 곳이고요. 싸움과 전쟁도 없는 곳입니다. 세상은 약육강식이 판을 치지만 하나님 나라는 그런 곳이 아님을 우리가 분명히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세상에서 잘했다고 천국에 가서 큰 집에 살고 좀 잘 못했다고 천국에 가서 작은 집에 살고 하지도 않습니다. 하나님 나라, 천국에는 불공평이나 부당함이 없어요. 그리고 불공정이나 거짓이나 불평등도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직 사랑이신 하나님만 계신 곳이며 사랑의 하나님과 우리가 영원히 함께 사랑만 하면서 사는 곳이 바로 하나님 나라 천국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 곳에서 살 사람들이 그곳에 가기 전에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또 하나님은 우리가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기를 원하실까요? 하나님 나라에서 살기에 합당하게 이 세상에서도 살기를 원하고 계실 것입니다. 우리가 무언가를 하기 위해서는 훈련과 연습이 필요합니다. 그렇죠. 시험을 앞둔 학생들은 시험 공부를 해요. 또 어떤 중요한 운동 경기를 앞둔 선수들은 그 경기를 위해서 훈련과 연습을 합니다. 그렇게 하는 이유는 본 시험이나 본 경기에서 자신의 실력 발휘를 제대로 잘 할 수 있도록 준비하기 위함이죠. 그 누구도 준비하지 않고 시험이나 그 경기에 임하는 경우는 없을 거예요. 그것을 중요하게 생각한다면. 물론 공부 안 하고 뭐 중요한 경기를 앞두고 연습 안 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공부도 안 하고. 하지만 <coughs> 공부를 한다고 한다는 건, 또 경기를 앞두고 열심히 준비를 한다는 건 그것이 얼마나 중요하고 소중한 것인가를 알기 때문에 그렇게 열심히들 준비를 하는 것이지요.
그렇게 조금이라도 더 해야 어때요? 시험에서 혹은 그 운동 경기에서 실력 발휘를 제대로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아무리 잘 준비해도 실수할 때도 있잖아요. 네. 그런데 그 실수를 줄이기 위해서 공부하고 연습하는 거란 말이죠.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기 위해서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서 부단히 연습하고 노력하고 훈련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하나님 나라에서 적응하기란 매우 어려울 것 같아요. 나누고 배려하고 사랑해야 하는데, 나보다 약한 사람들을 위해서 살아야 하는데 그게 가능하겠습니까? 나보다 약한 사람 짓누르고 돈과 권력을 쟁취하고 그것을 누리고 또 돈과 권력으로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면서 살아왔는데 천국에서의 삶은 그런 사람들에게는 오히려 지옥과 같이 느껴질 수도 있을 거예요. 자기 맘대로 할 수 있는 게 없고요. 자기 뜻대로 되는 게 없고요. 이 세상에서는 돈과 권력으로 누렸던 모든 것들을 천국에서는 누릴 수가 없으니까 얼마나 괴롭고 얼마나 힘이 들겠습니까? 그러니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세상적으로 누리고 지배하는 삶을 살아야 할까요? 아니면 하나님의 평화를 누리고 하나님께 지배받는 삶을 살아야 할까요? 하나님은 자유도 없이 자비도 없이 잔인하게 지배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가 생각할 수 없을 만큼의 충분한 자유를 우리에게 주시는 분이시고요. 우리가 하나님의 소유이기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큰 자비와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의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거예요. 선택은 내가 하는 것입니다. 세상에 욕심 없는 사람 없을 거예요. 그러나 그 욕심 다 내다보면 하나님 나라에는 별로 가고 싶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왜요? 재미가 없으니까. 자신이 살던 것과 너무나 다르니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기 원하십니까? 나에게 돈이 많이 있습니까? 그 돈 어디에 어떻게 사용하기 원하십니까? 나의 유익과 만족만을 위해서 사용하시겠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도 사용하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거라는 생각을 하는 사람은 자기 자신만을 위해 사용하지 않을 것입니다. 자신에게 사용해야 될 부분들은 분명히 사용해야 되지요. 그 부분을 사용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내가 먹고 사, 살아야 되는데 그러면 나는 뭐 집도 없이 살아야 돼요? 그건 아니란 말이죠. 내가 사, 나, 나한테 사용하기에 충분하게 사용하고 할 거는 그럼에도 또 너무나 많이 나에게 재물이 많다면 하나님 원하시는 대로 다른 누군가에게 사용해야 할 것은 또 그렇게 사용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집안에 금은보화 아무리 많이 쌓아놓으면 뭐예요? 그거 사용 안 하면 다 뭐가 된다요? 똥 되는 거예요. 그 금은보화가 정말 빛을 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세상에 나와야 돼요. 사용이 되어야 돼요. 그래야 그게 귀하게, 얼마나 귀한 것인지 알게 되고 귀하게 사용이 되는 거란 말이죠. 하나님께서 많은 돈을 허락하셨습니까? 혹은 운동이나 음악이나 미술적으로 뛰어난 재능을 주셨습니까? 명석한 두뇌와 뛰어난 외모를 주셨습니까? 명예와 권력과 다른 어떤 힘이나 또 다른 어떤 재능, 다른 사람들에게 없는 하나님께서 나에게만 주신 특별한 능력이 있습니까? 어디에 어떻게 사용하고 있습니까? 이것을 한번 잘 생각해 봐야 할 것입니다. 나에게 주어진 모든 그 능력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모든 것들을 나는 과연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가? 나만을 위해서 혹은 나뿐만이 아니라 나와 함께하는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재능과 능력을 잘 사용하고 있는지 한번 잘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로 십팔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이로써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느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 드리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가 죽으면 결국에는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의 나라에서 살게 될 텐데요. 과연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삶을 살고 있는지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과연 우리가 하나님 원하시는 대로의 삶은 살고 있는지에 대해서도 다시금 생각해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욕심, 나의 유익, 나의 욕망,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모든 것들을 통하여 나만을 위하여 살고 있는지, 혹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용도 하고 있는지 우리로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혹시라도 이제까지 나만을 생각하며 나만을 위하여 사용해왔다면 이제는 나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곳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사람들과 함께 그 모든 것들을 나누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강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감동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움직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